안녕하세요. 결혼하자고 먼저 말 꺼내는 게 이렇게 손해보는 일인 줄은 몰랐네요. 제 나이는 올해 스물여섯이에요. 주변에서 스물여섯이 무슨 결혼이냐고 한참 즐길 나이 아니냐고들 이야기하곤 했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달랐어요. 결혼 한두 살 빨리 하는 게 뭐 대수냐는 거였죠. 저희 어머니가 워낙에 결혼을 일찍 하셨기도 했어요. 부모님 세대가 다 그렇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저희 어머니는 더 빨랐죠. 스무 살 나이로 결혼을 하셨거든요. 이야기 들어보면 그때 당시에도 엄청 일찍 하신 편이래요. 게다가 결혼하자마자 저까지 일찍 가지게 되어서 덕분에 저랑 저희 어머니 나이 차가 많이 나지 않아요. 지금은 좀 덜하지만 제가 한참 학교 다닐 때만 해도 둘이 터울 좀 나는 자매 아니냐는 소리도 몇 번 들을 정도였습니다. 나중에 가서 젊어 보인다는 칭찬 몇 마디 듣고 싶은 것보다도 제가 저희 어머니랑 나이 차가 많이 나지 않는다는 게 참 좋았어요. 세대 차이가 덜 나는 만큼 때론 친구 같기도 하고 언니 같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말이에요. 지금이야 직장 때문에 두 시간 거리를 집에서 출퇴근할 수가 없어져서 독립해 나와 떨어져 살고 있긴 하지만 어머니와 함께 지낼 때만큼 즐겁고 마음이 안심이 되었던 적이 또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도 이왕이면 결혼도 일찍 하고 아이도 일찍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침 또 남자친구가 저랑 딱 네 살 차이가 났거든요. 남자친구는 제 친구의 소개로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그때 그 친구가 회사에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았던 시기였는데 당시 남자친구는 제 친구의 바로 위 직장 선배였어요. 친구가 저를 소개시켜준 목적도 깐깐한 사수인 남자친구한테 조금 잘 보이고 싶은 마음도 있었다네요. 아무튼 그렇게 만남이 성사되어 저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연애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시기에 은연중 제 결혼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꺼냈습니다. 당장 결혼하자고 꺼낸 건 아니고 그냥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엄마랑 나이 차가 많이 나지 않는 만큼 나도 내 자식하고 저와 우리 엄마 관계처럼 지내고 싶다는 의미로 꺼낸 말이었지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그 이야기를 꽤나 진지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듣고 보니 제 말이 맞는 것 같다며 그 이야기를 꺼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결혼 이야기를 제게 꺼내왔거든요. 남자친구 밑으로 무려 열 살 차이나 나는 동생이 한 명 있대요. 늦둥이인 만큼 어머님이랑 나이 차가 많이 나다 보니 동생이 부모님보다 자기를 더 따른다 하는 이유였지요. 요즘 결혼을 늦게 하는 추세라 남자는 뭐 서른일곱, 여덟 살에 여자는 서른셋, 넷 돼서 결혼한다고 하는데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가진다 계산해보면 딱 지금 자기 동생이 부모님과 나이차가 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동생이랑 부모님이랑 대면대면한 거 보면 하루라도 빨리 결혼하는 게 좋겠다고 하는데 어쨌든 서로 동감하는 부분이 생겼다 보니 저희가 결혼 준비를 시작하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준비 시작하자마자 알게 되었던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남자친구가 여동생이랑 같이 한 집에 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부모님과 어색한 관계라는 이유도 크지만 남자친구 본가가 또 서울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었다는 이유도 한몫했어요. 뭐 이러나 저러나 결혼하게 되면 당연히 남자친구 여동생은 나가서 따로 살게 되는 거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물어볼 것도 없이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남들보다 일찍 하자고 시작한 결혼 준비였는데 시간 지체할 게 뭐가 있나 싶어서 일단 양가에 먼저 인사를 드리러 다녀왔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난데없이 제가 결혼하겠다고 남자를 데려온 게 그닥 달가워 보이지는 않아 보였습니다만 저희 둘 다 결혼을 일찍 하길 원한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이내 안심하시는 눈치였습니다. 그렇게 결혼 허락을 받아내고 바로 제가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다녀오게 되었어요. 그날 남자친구의 여동생도 같이 집에 다녀왔습니다. 결혼 허락 받으러 가는 자리이긴 했지만 동생이 겸사겸사 저희들 따라가 부모님 얼굴도 좀 보고 싶다길래 그러자고 했죠. 급하게 결혼 준비를 시작한 만큼 따로 동생을 소개받았던 적은 없었다 보니 저도 겸사겸사 동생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겸 하는 생각도 있었어요. 남자친구의 동생은 부침성이 너무나도 좋은 사람이었어요. 저랑도 나이차가 여섯밖에 나지 않다 보니 저를 첫 만남부터 언니라고 부르면서 잘 따르더라고요. 집에 도착하자마자도 집에 신발을 신고 들어갈 기세로 뛰어들어가 엄마 아빠를 불러대며 애교를 부리기 시작하는데 불과 저도 육 년 전까지만 해도 저 나이였는데 그때의 저보다 훨씬 애 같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막상 남자친구가 동생이 부모님을 어려워한다고 했던 것과는 조금 달라 보여서 의아하긴 했습니다만 오랜만에 찾아뵙는 거라니 충분히 반가워서 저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말았죠. 그렇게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고 어찌어찌 분위기도 좋게 자리가 끝났어요. 기차 시간이 다 되어가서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졸지에 자식들을 둘이나 떠맡긴 기분이라 면목이 없다고 참 고맙고 미안하다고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러나 저러나 같은 서울 땅에서 지내게 될 테니 동생도 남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신경 좀 써달라는 말로 이해를 했죠. 그런데 뭔가 자꾸 뒤가 찝찝하고 그 말이 뇌리에서 떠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우리가 결혼하면 동생도 같이 한 집에 살게 되는 거냐고 말이죠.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손사래까지 치면서 절대 그럴 일 없다고 부정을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믿었죠. 그런데 막상 신혼집으로 살 집을 구하고 나니 이야기가 달라지대요. 결혼 준비하자마자 신혼집을 먼저 구한 데에는 아무래도 저나 남자친구 둘 다 나와 살고 있다는 이유가 컸어요.
그나마 짧은 사회생활 하는 동안 모아놓은 돈이 보증금으로 묶여있던 상황이었다 보니 빨리 방을 빼서 돈도 마련하고 결혼 전에 살림 먼저 합치면 그만큼 월세도 아끼지 않겠나 하는 이유였죠. 아무튼 그렇게 신혼집을 구해놓고 나니 남자친구가 바로 말을 바꿔왔습니다. 동생이 혼자 지낼 집을 아직 구하지 못했는데 당분간만 이 집에서 같이 지내면 안 되겠냐고요. 아직 결혼 준비도 다 끝나지 않은 상황이었다 보니 적어도 결혼식 올리고 나서는 방이 구해져서 나가는 쪽으로 살면 좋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물론 내키지는 않았지만 당장 살 곳도 없는 스무 살짜리 동생을 고시원에 보낼 수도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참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그렇게 한 게 다행이다 싶습니다. 그 덕분에 남자친구의 본심과 더러운 꿍꿍이 속을 알게 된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아무튼 각자 살고 있던 집 계약도 끝났겠다. 집도 새로 계약했겠다. 예정된 대로 일단 살림을 먼저 합쳤어요. 저렇게 부탁하는데 한두 달이면 못 기다릴 것도 없겠다는 생각으로 남자친구의 동생도 같이 살기 시작했지만 남자친구 동생이 암만 붙임성 좋고 애교가 많다고 해도 같이 사는 건 별개의 문제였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같이 살게 해준 게 나름 호의를 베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눈치 보고 식모살이를 하라는 것까진 아니었지만 적어도 자기 할 일은 자기가 스스로 해야 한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해도 너무하다는 말이 나올 만큼 정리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잘하는 게 딱 하나 있었는데 멀쩡히 잘 치워놓은 집을 오 분 내로 어질러 놓는 재주가 있더라고요. 나중 가선 그냥 제 옷도 화장품도 그냥 자기 것 마냥 쓰고 그러기까지 하는데 암만 저희 결혼식 전에 무조건 나가기로 했다지만 결혼식까지 석 달이 남은 상황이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기본적인 룰은 있어야겠다 싶었어요. 어질러 놓으면 치우는 게 당연한 건데 그런 상식을 룰이라고 정해놓는 것도 참 웃기다 싶었습니다. 굳이 앞으로 한 가족 될 사람한테 치사하게 구는 것 같기도 해서 제 물건 쓰는 것까지도 오케이라고 했어요. 그냥 사전에 저한테 말 한마디만 해달라 했죠. 남자친구는 그냥 동생한테 말 한마디 하겠다 하면 될 걸 가지고 그냥 허허하고 웃으면서 아직 어리니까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며 그럴 수도 있지 않냐고 커버를 쳐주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남자친구가 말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그 뒤에도 정리 안 하는 건 여전했고 제 물건에 말도 없이 손대는 것도 여전했습니다. 제가 말 한마디 해봐야 싸움밖에 더 나지 않겠나 싶어 그냥 속으로 꾹꾹 눌러 참고만 있었죠.
어차피 조만간 나갈 사람이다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저희 결혼식을 한 달 앞둔 시점에 와서 남자친구가 미안한 내색도 안 하고 당당하게 한마디 하대요. 동생이 이 집도 너무 좋고 우리랑 사는 것도 너무 좋다 그러고 혼자 사는 것도 무서워서 싫다는데 그냥 한 집에 같이 살면 안 되겠냐고요. 제가 그게 뭔 소리냐고 대답했더니 안 그래도 요즘 보니까 둘이 많이 친해진 것 같은데 동생이 이렇게 나가게 되면 저한테 허전할 것 같지 않냐고 묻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해지긴 무슨 개뿔이 친해졌냐고 애들도 저렇게 개념이 없진 않겠다 하고 짜증내는 투로 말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또 희죽거리면서 애 키우는 느낌 나고 좋지 않냐는 겁니다. 자기는 그저 동생이 귀엽기만 하대요. 그리고는 어차피 너 애를 일찍 낳아서 키우고 싶다지 않았냐고 그러더니 지 동생을 애라고 생각하고 지내면 좀 마음이 덜 불편하지 않겠냐는 소리를 하대요. 이건 무슨 미친 소린가 싶었죠. 남자친구한테 제정신으로 하는 소리냐고, 나랑 여섯 살밖에 차이 안 나는 사람을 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따졌죠. 헛소리하지 말고 빨랑 방이나 구해서 내보내라고 했는데 남자친구가 저한테 왜 결혼하자고 했을 때랑 말이 다르냐고 따지는 겁니다. 내가 아이를 일찍 갖고 싶다 했지 언제 철없는 스무 살 동생을 내 애로 키우고 싶다고 했냐고 백 번 양보해서 내 동생이라도 사람이 졌다고면 동생 삼고 싶지도 않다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딱 알겠다며 그럼 동생은 동생대로 이 집에 살게 하고 우리 아이 태어나면 아이 돌보는 것부터 시키면 어떻겠냐는 겁니다. 아이 돌보고 그러면 자기 동생도 철이 들지 않겠느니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면서요. 하도 어이가 없어서 한마디 했어요. 당신 동생이 있는 한 애고 뭐고 없다고요. 결혼 안 할 거라는 소리였는데 남자친구는 그걸 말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는 뭘 그런 걱정을 하냐며 동생이 같이 산다고 뭐 애가 안 생기겠냐는 겁니다. 자기 집은 옛날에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 모시고 작은아버지랑 고모 시집장가 갈 때까지 한 집에 여섯 식구가 살았다고. 그런데도 자기가 태어나고 그 뒤에 작은아버지랑 고모는 나가 살게 되었지만 결국 동생도 가지셨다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이 정도로 정신 빠진 사람은 아니었는데 동생을 얼마나 아끼는 건지 갑자기 사람이 수준 이하의 인간이 돼버린 게 참 놀랍더군요. 그래서 그냥 돌려 말해봐야 또 지 혼자 지 좋을 대로 해석하겠구나 싶어 단도직입적으로 돌직구 날려줬습니다. 나는 철없는 네 동생을 애 키우듯 돌봐줄 생각 없고 결혼 한 달 남짓 남았지만 네 동생 살 곳 구해서 이 집 안 나가면 결혼이고 뭐고 없던 일로 하겠다 하는데 남자친구가 집까지 사놓고 파혼하자는 거냐며 난리법석을 떨더라고요. 네 동생이랑 오붓하게 둘이서 살기에는 먼저 집이 너무 좁았는데 잘 된 거 아니냐고 한마디 해줬죠.
동생이 이 집도 좋다고 하지 않았냐고 동생하고 한 집에 살려고 파혼도 마다하겠다는데 어차피 나중되면 사야 할 집 미리 샀다 생각하고 둘이서 잘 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도 강하게 나온답시고 저한테 겁을 주려고 하대요. 결혼하기 싫으면 하지 말라고 하면서요. 남자친구랑 결혼 직전까지 갔다가 파혼한 거, 결혼 전에 네 달 동안 한 집에 살림 차려서 같이 살았던 거. 누가 그 사실을 듣고 너랑 결혼을 하려 들겠냐면서 어디 자신 있으면 한번 그래보랍니다. 아니 뭐 요즘 결혼 전에 혼전동거로 일부러도 살아본다는데 그게 문제나 되겠냐고. 네 동생 때문에 이혼해서 이혼녀 딱지 달고 사는 것보다야 파혼한 게 백 번 낫고 이 상황을 듣고 나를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 욕할 사람 아무도 없는 거 모르냐고 한마디 해줬어요. 그리고 혼전동거는 어디 나만 했냐고, 너도 한 집에 같이 살지 않았느냐고. 스물여섯 먹고 네 달 결혼 준비하면서 혼전동거한 나보다 열 살 차이 나는 동생을 자식처럼 생각하고 평생 품에 끼고 살고 싶어하는 너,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결혼하기 힘들겠냐고 앞으로 한번 두고 보자고 했죠. 결혼식 한 달 앞두고 결혼 안 하겠다고 하면 제가 뭐 겁이라도 먹고 하자는 대로 해줄 거라 생각했던 걸까요? 제가 오히려 파혼을 하든 말든 상관 안 한다는 식으로 말하니 먼저 결혼하자고 말해놓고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어떡하냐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알겠더라고요. 제가 결혼 이야기 먼저 꺼냈던 걸 마치 제가 결혼을 당장 하고 싶어 한다 착각한 거고 결혼만 해주면 자기가 하자는 대로 다 해줄 줄 알았던 거라는 걸요. 어머님이 두 자식 떠맡기는 것 같다고 했던 말 또한 제가 의심했던 대로 동생까지 한 집에 같이 살게 하려고 온 가족이 개수작을 부렸던 거구나 싶었습니다. 뭐 그 다음은 두말할 것도 없었죠. 일찍 결혼을 하고 싶었단 거지 결혼에 환장해서 똥된장 구분도 못하고 아무하고나 할 생각은 아니라고요. 결혼식이 한 달 남았던 말던 필요 없다고 그렇게 파혼하게 되었어요. 저도 생각을 고쳐먹었어요. 저희 세대가 결혼하는 나이가 늦어진 건 그만큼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그때보다 미성숙한 상태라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저도 스물여섯밖에 안 되는 나이로 어른인 척, 생각 많은 척 했지만 한참 배울 게 많다는 것도 깨닫게 되었죠. 파혼해서 속이 후련한 것보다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준 친구한테 듣게 된 소식 때문에 이렇게 사연을 적기로 마음을 먹은 겁니다. 처음에 남자친구와 파혼하고 나서는 주선자였던 친구한테 조금 껄끄러운 감정이 남아있어서 그랬나 연락을 일부러 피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친구는 친구 나름대로 저런 인간을 소개시켜줬다는 데에 책임을 통감하고 저를 위해 대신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던 거예요.
회사 사람들한테 동생하고 같이 살아달라고 졸라대다 파혼당했다는 이야기를 몰래몰래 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소문이 와전이 돼서 동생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다 하는 식으로 소문이 났대요. 저랑 결혼은 그걸 위장하려고 그랬던 거고 평생 동생을 품에 끼고 살고 싶어서 그랬다나 어쨌다나요. 그런데 소문이 그렇게 퍼져나가기 얼마 전 때마침 남자친구 동생한테 인생 처음으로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동생이 오빠 말고 남자친구랑 같이 살겠다고 집을 나가버렸대요. 그 때문에 남자친구가 회사에서 정신이 반쯤 빠져가지고 다니고 회식 자리 나가서 잔뜩 술을 마시고 동생이 걱정된다니 어쩐다니 하고 동료들한테 신세한탄을 했었다네요. 그 덕에 동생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다 하는 소문이 갑자기 일파만파 회사 전체로 퍼지게 되었고 회사에서 괜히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기 시작하다가 더는 못 버티겠는지 자진해서 지방에 있는 지사로 파견을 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니 그나마 속이 후련해졌어요. 친구하고 오해도 풀고 다시 친하게 지내게 되었고 말이죠. 저도 이런 인생의 큰 실패를 겪은 만큼 정신적으로 한층 더 성숙해져서 같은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